창세기 50장 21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 야곱이 죽은 다음에 동생 앞에 서야 할 때 얼마나 그들이 두려워했겠습니까? 왜냐하면 지은 죄를 다 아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오죽하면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청을 할 정도겠습니까? 아마도 형들이 요셉을 만나는 그 순간 그 자리는 심판대 앞에 서는 것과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요셉은 두려워하는 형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기르겠다. 그리고 위로했다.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셉의 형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무엇을 기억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죄악 가운데 살고 죄짐을 무겁게 짊어지고 세상을 살다가 죽으면 그 사람은 요셉의 형들처럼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의의 길을 걷는 사람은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그런 성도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만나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성도는 영원토록 주님께서 기르시고 위로하시고 영생을 누리며 주와 왕노릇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이 반드시 서야 할 심판대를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모든 사람에게는 반드시 그리고 언젠가 확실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이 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재판받게 된다고 성경 말씀해 주죠. 심판대, 이렇게 고린도후서에서 번역된 헬라어 본문이 베마토스라는 말입니다. 베마토스라는 말은 사람이 서서 연설을 하기 위해 높이 쌓아 올린 연단을 뜻합니다. 옛날에 애국조회할 때 단 만들어 놓고 교장 선생님들 위에 올라가셔서 연설하신 것처럼 그렇게 높이 쌓아서 잘 보이게 만든 그 연단을 바로 베마토스라 그래요. 그 베마토스라는 곳은 어떤 사람이 올라가느냐? 로마의 황제가 올라가는 연단입니다. 황제가 딱 연단에 올라가는데 언제 올라가느냐? 죄수를 사형시킬 때 올라가고 공을 세운 자에게 면류관을 주고 상급을 내리기 위해서 올라가는 연단이 바로 베마토스입니다. 심판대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대라는 것은요, 어찌 보면 굉장히 극과 극의 결과가 나오는 곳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죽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광을 이렇게 안겨주는 거예요.
인생도 똑같죠. 왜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베마토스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이 옵니다. 그런데 아주 공정하게 하나님께서는 기분 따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주 공정하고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그 심판대 앞에 모든 사람이 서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때 각자가 자기 몸으로 행한 것 따라서 심판받습니다. 사람이 선한 것을 행하며 살았느냐, 저 사람이 악한 것을 행하며 살았느냐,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정확하게 아십니다. 왜냐? 우리의 행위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에 그래요. 나타나게 이렇게 번역된 헬라어 본문이 파네로세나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TV 아니면 뭐 영화 같은 거 볼 때 panorama view, 파노라마 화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파네로세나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한 일들을 쫙 늘어놓으시고 한눈에 일목요연하게 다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의 행위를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나타내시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을 하시니까 심판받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억울하다, 잘못했다는 말 하지 못하게 정확하게 하나님이 심판을 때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항의 한마디 못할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형들처럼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오늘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주여, 날마다 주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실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 칭찬을 받는 삶이 바로 복 있는 신앙생활의 핵심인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고 우리도 예외가 아닙니다. 바로 그날 주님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님 그렇게 칭찬하실 수 있는 믿음의 백성으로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